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은 레드스톤 빨간 돈이, 돌이라는 코인이고요. 현재 오백칠십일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약 십육 점 삼 퍼센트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 자, 요 녀석이 상장한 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전반기 사월달 부분 좀 안 돼서 상장을 했는데, 사월 좀 안 돼서 상장한 만큼 요 녀석이 우상향을 해준 게 아니라 우하향을 해주는 추세예요. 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지금 보시면 상장한 이후에 생각보다 폭등세를 보여주진 않았어요. 자, 그에 반면에 거래량은 말도 안 되게 터졌죠. 자, 이것은 무엇이냐? 자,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는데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개미들의 실망, 실망 매물이 쏟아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장 이후에 보통이면 바로 급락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대표적인 예시를 요 녀석이 잘 보여주고 있네요. 자, 하지만 레드스톤 아까 말씀드렸죠. 이 빨간 돌, 이 녀석 지금 계속 제가 핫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요게 왜 핫-, 핫한지 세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요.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 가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지표고, 자, 두 번째 이벤트. 이벤트 중에서도 lockup 해지 이벤트라는 것이 있고, 자, 세 번째 고래들의 지갑 추적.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건데, 그리고 네 번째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고 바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일정 그리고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라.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고요. 자, lockup 해지 얘기는 조금 나중으로 미루고 저희가 직접 만든 에이아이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지표에서 매수 매도 시그널이 같이 나와요. 근데 현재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사람이 직접 해서 발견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직접 얘가 파악을 해주고요. 그 정보를 토대로 매수랑 매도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매수에 매도의 시-, 매수 매도 시그널을 알려주는 지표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표 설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레드 빨간 돌덩이 녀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이 번개 모양이 눈에 띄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보신 차트와는 조금 다르게 레드 돌덩이 지금 보시면 번개 모양이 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이낸스 해외거래소 일 등 차트고요. 열두 시간 봉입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지표에서 어떠한 정보와 무언가를 물어와서 이 녀석이 에이아이 지표가 매수 시그널을 남겨놨었습니다. 자, 그때가 언제냐? 그때가 바로 유월 십팔일, 유월 십팔일이죠. 근데 저희가 이거를 조금 늦게 봐서 유월 십구일 날 회원님들과 다 같이 저점 매수 요 부분에 지-, 진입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 저점 매수 이후에 우상향을 그려주고 지금 폭등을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에서 에이아이 시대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죠. 지금 뭐 날아다니는 차도 만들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과거에 쓰던 삐삐, 과거에 쓰던 핸드폰, 폴더폰에 비하면 지금 스마트폰이 거의 뭐 티비, 인터넷 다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거보다 뛰어나게 바뀌고 있는 시대가 에이아이 시대다. 여러분들 이거 확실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첫 번째로 에이아이 지표가 우리의 매수 첫 번째 근거고요. 매수 일 번 근거고, 두 번째로는 어떠한 이벤트, 이벤트인데 이벤트 중에 가장 큰 게 lockup 해지 이벤트죠, 여러분. 자, 이거를 두 번째 근거로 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래들의 지갑 추적, 이걸 세 번째 근거로 삼고, 제가 여러분들께 늘 부탁드리고 당부 말씀드리는 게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라, 이렇게 늘 말씀드립니다. 자, 일, 이, 삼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이 근거가 한 개가 아닌 두 개, 세 개, 여러 개 모였을 때는 여러분들이 손실날 확률이 아주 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이 에이아이 지표 이렇게 정답을 알려주는데 근거가 정확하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아직도 이 매매, 이 세 가지 매매를 사용을 안 하시고 아직도 말도 안 되는 그 고전적인 방법, 그 폴더폰 시절에 그 고전적인 방법을 아직도 갈구하고 그것만 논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자, 그게 무엇이냐? 이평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볼린저 밴드 매매. 뭐 이거 맞지도 않지만 여러분들이 뭐 좋다고 하면 쓰는 게 맞죠. 자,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살아온 인생처럼 코인판도 시대가 바뀌었다. 언제적 이평선, 언제적 볼린저 밴드가 아닌 현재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에이아이 지표를 여러분들도 사용을 하고 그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와버렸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지-, 저희가 배포해드리도록 하고 있고요. 현재 이 말도 안 되는 기술적 분석을 아직도 논하시고 고집을 잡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지 마세요. 저 그런 거에서 하나하나 대응할 시간 없는 사람이고요. 자, 정말 간절하신 분, 제발 정말 간절하시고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 손익 남기고 싶으신 분들, 진짜 열심히 잘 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한해서 저희가 직접 나눠드릴 거고, 하지만 저희가 언제까지나 나눠드린다는 건 아닙니다. 자, 왜냐? 하지만 저희가 자원봉사자는 사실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원이 차게 되면 저희도 이거를 무료 배포는 더 이상 하지 하-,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거 무료 지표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표 혹은 상장 혹은 성장 혹은 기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분께 제가 확인해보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무료 배포를 나눠드릴 거고요. 자, 이게 유료로 바뀌기 전에 여러분들은 평생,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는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이 지표 공짜로 드릴 테니까 사용해보시고 모든 코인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께 아직 배포가 안 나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코인 제가 보면서 여러분들께 직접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악마 코인, 이 악마 패턴이 뜨자마자, 시그널이 뜨자마자 바로 하락 추세에 돌입했다. 자, 여러분들 상승은 번개, 하락은 악마, 이렇게 쉽게 저희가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누구든 실눈 뜨고도 볼 수 있는 상황으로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 시대가 에이아이인 만큼 여러분들 코인 시장도 에이아이에 도입해서 잘 사용해서 남들이 쩔쩔매고 있을 때 우리는 한 발 앞서 나가서 남들이 이 근처에 못 다가오게 우리는 수익을 내고 발빠르게 빠져나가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여러분들도 들 하도 찾아봐서 알겠지만 시월달, 십이월달에 미니 불장이 온다. 그리고 이때가 마지막이다. 누차 여러분들 확인해 보셔서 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으로 시간 날리고 의미 없는 시간 보내지 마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일정, 가지고 있는 지표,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지갑 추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 자, 일정과 날짜를 보고 매수를 하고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하세요. 이때를 보고 매수를 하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저랑 소통하면서 놀다가 여러분들 본업하시면서 여러분들 현생 살고 계시다가 제가 카톡으로 남겨드리겠죠. 자, 지금 악마 떴습니다. 확인 삐뽀 삐뽀 이렇게 보내면 여러분들 매도 딸깍 누르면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다. 여러분들 돈 벌려면 남들보다 빨라야 돼요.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 보시면 이 레드스톤 보이시죠? 레드스톤 근데 거래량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 녀석이 아직 입소문이 안 탄 코인인데 지금 이제 오늘부로 입소문이 탔겠죠. 오늘부로 아마 입소문이 탔을 거고, 자, 하지만 남들은 매도 가격을 모른다. 진입을 해도 매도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사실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알려드리는 일정, 자, 락업 해제 이벤트의 일정, 결국에는 이게 다 락업 해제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락업 해제가 물량을 시장에 푸는 걸 락업 해제라고 쉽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코인이 오르는 거다, 이렇게 쉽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어디서 팔아야 될지가 결국엔 관건이에요. 뭐 누구는 여기 들어갔고 누구는 여기 들어갔고 지금 들어간 사람도 있죠. 코인을 저점에서 사는 게 정말 힘들고 고점에서 파는 게 정말 힘들죠. 하지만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지표 에이아이 요 녀석 사용하고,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일정, 그리고 플러스 대응집, 여러분들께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삼십 분께만 나눠드리도록 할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유료로 바꾸기 전에 여러분들 미리 무료 평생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말도 안 되는 이평선 매매법이랑 그 볼린저 매매법으로 저랑 문자로 말다툼하기 싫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문자 보낼 생각 하지 마시고, 이 지표 매매해서 남들처럼 노후 자금 마련하시고 남은 현생 열심히 사셔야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도 말이 많으셔서 제가 실제로 계좌를 오픈하는 중이고요. 자, 지금 보이시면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저희는 캡처 화면이 아니라 실제로 숫자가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른쪽에 제가 카카오톡 회원님들과 나눈 걸 한번 보시게 되면 칠월 삼일 날 퍼지펭귄 거래소 업비트, 자, 보시죠. 매수가 이십일 점 이십이 점 일 그리고 이십오 원 그 사이에 매수를 하셔라. 자, 이게 무엇이냐, 에이아이 지표에서 이미 저희에게 시그널을 줬고, 그리고 저희는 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근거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게 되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게 왜 올라가는지 일정은 저희는 알고 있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지표가 저희에게 시그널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다 같이 진행해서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하이퍼레인, 하이퍼레인 또한 왜 들어갔느냐? 자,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하기 전, 업빗썸에 상장하기 전인 십 일 날짜입니다. 여러분들이 못 믿겠으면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애초에 빙엑스라는 거래소에서 이게 상장한다는 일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진입을 해야겠다. 하지만 근거가 아직 부족해서 지표를 봤는데 지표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었기에 저희가 바로 아, 오케이, 회원님들 이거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위험하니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만 일단 안정적으로 수익을 봅시다. 이렇게 해서 진입을 한 상태이고요. 자, 여러분들 언제까지 기술적 분석하실 겁니까? 저희랑 같이 이렇게 일정과 기술적 매매 그리고 현 시대에 맞게 에이아이 지표에 기반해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맨날 말로만 돈 벌고 싶다, 코인 다 사기다, 여러분들 다 당하니까 사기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 본업하시면서 저희가 카톡만 드리면 제 거만 알람 켜놓으시면 진짜 돈 벌기 쉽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돈 벌고 있는 중입니다. 자, 칠리지, 도지, 이더, 비트. 자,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기가 쉬운데 왜 자꾸 코인 사기다, 코인 유튜버 다 거짓말이다, 지금 무슨 의미가 있나요? 여러분들 남들 돈 못 벌 때 여러분들 저희는 돈 벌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코인하는 목적이 결국에는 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간절하신 분들, 정말 이 에이아이 지표가 궁금하신 분들, 수익이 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진수님처럼 손실이 너무 크신 분들, 저랑 같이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문자 번호로 성공 혹은 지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 배송해드릴 거고요. 저희랑 같이 수익 보셔야지 언제까지 불나방 매매해서 손실 보실 겁니까? 여러분들 이제 기술적 분석 의미가 없어요. 시대에 맞춰서 움직여야죠. 저희 옛날에 핸드폰도 보시면 다 폴더폰이고 핸드폰 있기 전에 삐삐였잖아요, 여러분. 자, 언제 스마트폰이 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이 기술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수, 매, 매수 매도, 이 지표가 유행하기 직전에 여러분들 저랑 같이 발빠르게 움직여서 몇십억이든 몇억이 됐든 목표 수익금 채워야죠. 자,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 위 보이는 번호로 일 번 혹은 성공 혹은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코인 쉽게 한 남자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